아, 그냥 그냥 저 그냥 아주 괜히 그대로 알고.
아니, 못생긴 소리 하지. 어머니 건강합니다. 잘도 곱다.
어머니, 저는 이제 설 아니과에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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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이라고 설.
어이. 어? 응, 설.
응, 응.
양, 양말 이거 신어보라고.
잘도 이쁘다.
저는 저는 저 어머니, 저는 건강하고 오래 삽수예.
돈이, 어이. 어, 어, 어.
응.
이거
어. 그래도 이제끔 살아서
한번 발라보자.
응.
아픈 데는 없어.
어이, 그래, 좋습니다.
뭐지?
이 어머니 양말이요? 응, 그 어머니 양말이.
왔다.
뭐더라? 돈 없는데 이런 것들
까치까치 설날은 어제고
응,
사모아서 이제 그냥 와도 주는데.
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인 게.
응.
뭐 새 옷 사 입지고 서못.
걔는 어머니, 우리
응.
설날이 좀 곱다.
할머니, 할머니 몇 살까지 살아?
조금 어두운 자연색, 자연 내추럴
우리 할머니
어,
쪽이네.
우리 할머니 어떤?
너무 많이 찍었어.
몇 살까지 살았냐고.
몇 살까지?
음, 몇 살에 조가, 돌아가셨냐고.
어,
할머니. 저 예순여덟?
그렇게 어둡지 않은데?
칠십여덟인가?
좋네.
와, 칠십여덟까지는 못 살았지. 예, 예순, 예순여덟까지 살한
어머니네 시어멍 시어머니.
응, 응.
환갑 넘고, 어, 그러니까 예순, 예순여덟까지 산 셈이. 칠십여덟까지는 못 살았어.
그 옛날에.
예, 그런 그 옛날에. 예순여덟이 맞아.
그 나이를 따져보면 되지.
그, 그, 어, 우리 그 어머니는
큰오빠네 나이.
예,
나보고
예,
너랑 나랑 이 복선수가 딱 맞도록 산다고.
예, 예.
우와.
아, 아하, 복송 씨가,
항상 그랬어. 네 복성디 나 복성씨 여기 똑같이 닿도록 살자 그랬어.
음,
아, 며느리한테
와, 음,
응.
시어머니가.
아, 우리 할머니가
음,
그러니까
음.
그렇게 어둡지 않은데?
할망 살아도 별 고통 없이 살다가
좋다. 자연스럽네.
응, 응, 내추럴.
돌아가셨지.
예, 예,
감사합니다. 요번에는 한 열흘 됐나? 어머니 생신 때.
음.
그때 어머니한테 무심코 물어봤어.
찬바람 많이 분다.
음,
어머니 시어머니 이름 뭐? 이러니까 한신데?
음,
한 이러더니 다 마치고. 그럼 어머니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성함은 뭐?
음,
그러게 장신데?
<laughs>
<laughs> 그러면서 다 마치고.
장장수,
응.
그, 그 이름으로 안, 안 얘기해.
그러더만 또
그거는 저 호적에 올린 이름을 그러고 집에서 이름 부르는 이름 또 얘기해.
음,
그 이름으로 해.
아,
또 외할머니 이름은 뭐? 이러니까 부, 양신데?
양부, 양, 양부순, 다 알지, 뭐.
<laughs> 그러더만. 응. 이야.
경을 뗀 게 인지가게 정상인 떼고.
아니, 우, 우리는 우리도 잊어버리잖아.
예, 여기도 딱딱한 좋수다.
우리도 모르잖아. 우리도 젊은 우리도.
음, 음.
나는 이제 밥할게.